Talk stuff to me whenever I say anything.
오늘 이제 할로윈이라서
Happy Halloween!
Got it? Yep, just like that. Good job.
방금 쇼핑 다 하고 집 쪽에 왔고 Marshalls라는 약간 아울렛 같은 엄청 싸게 파는 곳이 있거든요. 거기 가가지고 matching set 샀는데 귀여운데 좀 큰 것 같아. Yeah, she's putting a face branding on. 여기는 남친 여동생 방. 이거 뭐지? 약간 스테레오타입? 미국 고등학생, 대학생들, 중학생들도 이렇게 맨날 LED strip이라고 해야 되나? 붙여놓는 것 같아.
You're welcome. You're welcome.
Yeah, show me the picture.
That's what I'm gonna do. I'm gonna do mine first to make sure I can do it though.
Oh, that's cute. 남자친구 얼굴에 저거 그리는 거 먼저 테스트해본대요.
Is this gonna burn? Is it gonna burn my face, you think?
No, it's an eyeliner, babe.
No.
Like, just smile, don't laugh, don't do anything. Just hold tight.
Just stop breathing.
Don't breathe.
Actually, it looks good by itself, not gonna lie. 오늘 이제 할로윈이라서 지금 애기들 와서 trick or treat 하고 있는데 이렇게 집들 보면 할로윈 데코레이션 다 돼 있어요. <laughs> 코스트코에서 보던 거다. 저렇게 밖에 나와가지고 의자 앉아 있으면서 사탕이랑 초콜릿 주기도 하고 그냥 집에 있어도 애기들이 문 캉캉캉 두드리면서 trick or treat 하고. Looks really good on you, by the way.
Thank you.
Look at her! I put like everything on her.
I can't see. Let me see.
Yeah, you two are matching. Oh.
You're welcome.
Happy Halloween.
Happy Halloween. Oh my goodness, you look so great.
You wanna trade?
Will you help me draw it on a piece of paper that's small enough? Because talk stuff to me whenever I say anything.
And then if you go like that, the cat's gonna fall in. You gotta put the cat back on.
Have you seen that Anthony this full on Hulu? Yeah, it's on Hulu.
It's on everything. You got it? Yep, just like that. Good job. What a Halloween movies. Come in your fiance.
Like spent the Christmas here.
Like with the tree and like Santa.
Go, Santa.
They have a real beard. Like a big ass tattoo on his arm.
Look at my pumpkin. I like it.
Huh?
다들 자는데 찍는 night routine. 자, 일단은 오늘도 미스트로 시작. 진짜 너무 건조해. 나 찾아봤거든? 한국은 습도 78%인데 여기는 어제 기준 10%야.
얼굴 건조하고 땡기고 완전 난리 났어.
이거 비행기에서도 써준 비타민 미스트거든? 벌써 이만큼 썼는데 비타민C 제품인데도 좀 쫀쫀하고 계속 쓰면 광채 올라오게 보습력도 좋아가지고 막 써주기 좋더라고. 오늘도 토너 대신 미스트로 <laughs> 듬뿍듬뿍.
비타민C가 뭐 기미, 흔적, 잡티 그런 거 옅어지는 거 도와주는 왜 미백 관리템 이런 걸로 되게 많이 쓰이잖아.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항산화제로도 작용이 하거든?
이렇게 말하면 조금 어려운데 쉽게 얘기하자면 자외선이라든지 뭐 염증이라든지 그런 거에 손상도 이렇게 막아주는 것도 있어서.
지금 나처럼 이렇게 건조한데 막 햇빛까지 뜨거운 데 있다? 그러면 진짜 비타민C 제품 완전 필수템.
근데 그러면 뭐 가을 겨울엔 안 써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할 수도 있는데 그게 아니고 활성산소라고 우리가 숨만 쉬어도 생기는 게 있어. 근데 비타민C가 아까 내가 말한 항산화 작용으로 우리가 숨만 쉬어도 생기는 활성산소로 피부 상하는 걸 좀 이렇게 막아줘가지고 비타민 제품은 계절 상관없이 그냥 써주면 좋아. 근데 이제 귀찮다 하는 지뽀들 있지? 나처럼 이런 미스트 추천.
당연히 세럼 같은 제품이 흡수력이 더 빨라가지고 더 좋기도 하겠지만 나 맨날 뭐 세럼 바르는 거 까먹어 밤에 바르기 귀찮아 하는 지뽀들은
어차피 이제 겨울이라서 나처럼 계속 건조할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미스트 같은 거 하나 놔두고 그냥 수시로 건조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뿌려주면 보습도 되고 비타민 제품도 쓰이고 그렇게 쓰기 편할 거다. 다음으로는 수분 앰플. 오늘은 물톡스. 너무 건조해서 장벽 망가지는 거 있지? 딱 작년에 알래스카 갔을 때 그랬거든? 지금 완전 급비리 나고 있어.
초장에 잡아줘야지 하면 피부 완전히 망가진다고.
모공 앰플 니들샷 대신 조금만 올려줘서 다른 앰플들 좀 흡수 잘 되게. 오늘은 왜 요거 전에 수분 앰플 발라줬냐면
조금 따끔따끔따끔 하는 자극감이 있어가지고 이 앰플을 바르고 나면 이 위에 어떤 앰플을 바르던 얼굴에 자극감이 생긴단 말이야.
근데 지금 피부가 진짜 가뭄이라 가지고 물이 완전 급한 상황이어서 수분 앰플 막 바르고 요 모공 앰플 발라주는 게 좋겠다 싶어가지고 오늘은 좀 반대로 발라주려고. 골고루 잘 펴줬으면 PDRN 세럼.
이제 나도 난데 한국에서도 환절기 들면서 피부가 이상해지고 있는 지뽀들이 많을 거야. 환절기랑 겨울에는 스킨케어가 많아질 수밖에 없어.
지금 여름이랑 스킨케어 똑같이 쓰고 있다? 안 돼.
그러면 안 돼.
지금 얼굴에 계속 광 올라오는 거 보이지? 그 비타민 미스트 쓰니까 얼굴에 계속 광채가 올라오더라고. 그래서 난 나이트 루틴 할 때도 계속 이렇게 뿌려주긴 하지만 아침에 화장하기 전에도 이렇게 뿌려주고 화장 올리니까 광 되게 잘 올라왔어. 자, 그리고 나는 비타민 세럼도 같이 발라줄 건데 이 제품이 특이하게 안에 파우더가 들어있어. 비타민C 제품들이 산화가 빠르니까 파우더랑 앰플이 섞이는 형태로 만들어졌다고 하는데 파우더 자체가 순도 99% 비타민이래.
그래서 그런지 용량이 작거든? 용량이 15ml야.
생각해보면 조그만데 비싼 친구거든? 근데 그 가격값을 해. 이거 임상 보면
카카두 플럼이라고 하는 현존하는 과일 중에 비타민C 함량 제일 높은 거랑 나이아신아마이드 성분 들어가 있어가지고
봐봐. 2주 후에 잡티 흔적 완화 55.76%가 나아졌대. 사실 나도 테스트 해봐야지 하고 써봤던 건데 딱 하나 걱정했던 자극감.
솔직히 고순도면 막 엄청 따갑지 않을래나 이런 생각했었는데 나는 개인적으로 자극이 하나도 없었어.
이게 보니까 병풀이랑 판테놀, 알라토인 함유돼 있어가지고 진정까지 같이 잡아주는 제품이라 그런 것 같더라고.
비타민C 있는 자한테 나는 좀 특히 더 추천. 여기서는 지금 배경 보면 알겠지만 공주 같은 night care가 불가능해. 그래서
좀 자극 없이 마음껏 밤마다 아침마다 막 바를 수 있는 제품으로만 들고 와가지고
좀 아무 생각 없이 막 발랐는데도 효과 보고 싶다 하는 사람들한테 좀 추천하는 나이트루틴. 자, 이제 마지막 크림으로 넘어가가지고 요거 밤에 이렇게 잘 바르고 자놔야지 아침에 화장이 잘 먹는 피부가 된다.
모든 화잘먹 피부는 나이트루틴 스킨케어가 결정한다.
마지막은 또 뭐다? 미스트. 미스트도 흡수시켜주고요. 광채 보여? 그럼 난 자러 갈게. Good night. 남자들은 아침부터 청소로 사막 같고 지금은 여자들끼리 쇼핑하러 가는 중. 근처에 TJ Maxx라고 되게 뭐 저렴한 데 있거든요. 가가지고 오늘 Fear Farm이라고 약간 Quarter Maze 같은데 좀 천조국 스케일인 그런 데가 있거든요. 거기 갈 때 할 메이크업 제품이랑 옷 이런 거 사려고 쇼핑하러 가는 중. 들어오면 이렇게 가방들도 팔고
인형도 있고 화장품도 있고 옷도 있고
엄청 많은데 좀 저렴하게 파는 store예요. 반짝이 백 한국에선 잘 안 들겠지만 30불? 이거는 주시꾸띠르. 뭐 비싸잖아요, 한국에서도. 어제 검정색 샀었는데 34.99. 그러면 5만 원? 그래서 이런 거 사는 거 너무 좋아해요. 어제 사실 마셜스에서도 한 400달러? 거의 50만 원 넘게 썼는데 오늘은 여기서 또 얼마를 쓸지. Candle section 왔는데 이것 봐. 크리스마스 candle. 너무 귀엽죠? 반짝반짝. 30달러, 36,000원 정도인데 못 들고 가겠지? 부러져가지고.
이런 빵 모양 candle도 있는데 나름 귀엽지 않아요?
그리고 이런 꾸미는 데코레이션 같은 것도 파는데 귀엽다. 이거 세트로 이렇게 해놓으면 너무 예쁘겠다, 그죠? 그리고 인어공주 mermaid 담요. 짠! 너무 폭신하고 귀엽지 않아요? 애기들이 딱 좋아하는 그런 거. 그리고 집도 너무 춥고 얘네는 막 신발 신고 올라가고 이러니까 blanket 사려고 하는데 크리스마스 모양 너무 이른가? 근데 예뻐. 여기 파자마 팬츠들 파는데 주시꾸띠르 거 짱 귀엽지? 두 개에 13달러밖에 안 해요. 3만 원 안 해. 두 개에. 이거 하나 사려고요.
이런 크리스마스 느낌 낭낭한 바지들도 있고 귀여운 거 짱 많아.
짠! Hand wash인데 완전 귀엽죠? Snowflake 모양. 7달러. 한 9,000원?
크리스마스! 근데 이사 가서 이런 건 다 사야 돼. 지금 들고 갈 수가 없어.
이거 보고 따라하고 있는데 난 왜 이렇게 안 예쁜 것 같지? 이렇게 밤비 메이크업 완성! 생각보다 잘 된 것 같지 않아요? 근데 조금 징그러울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드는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이제 Fear Farm 갈 거예요.
근데 지금 계속 엄청 무섭다고 나 겁주는 중. 쫓아온 이거 뛰어야 된대요. 그래서 원래 이거 부츠 신으려고 했는데 남친 엄마 운동화 빌려가지고 운동화로 바꿔 신었어.
오늘의 저녁은 치킨 팟타이.
이렇게 파이 crust 안에 filling이 치킨이랑 mushroom 소스 그리고 야채 이런 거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생각보다 맛있어. 도착했는데 막 저런 놀이기구 같은 것도 있고 뭐가 많네요. Are you scared?
A little bit.
옥수수밭 이런 데서 밖에서 이렇게 막 나오는 그런 haunted house도 있고 fun house라고 약간 우리나라 귀신의 집처럼 이렇게 조그만하게 만들어 놓고 안에서 약간 미로처럼 통과하는 그런 것도 있고 종류별로 있대요. 이런 식으로 음식 파는 부스들도 몇몇 군데 있고 제일 좋아하는 Fair Food, funnel cakes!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따가 꼭 사 먹을 건데 저렇게 약간 응아에 sugar powder 뿌린 것처럼 생겼거든요. 안에서는 영상을 못 찍는데 그냥 막 따라오고 소리 지르고 그래. 그리고 사람이 생각보다 너무 많아가지고 앞 사람이랑 계속 만나. 앞 사람 놀래키느라고 우리를 안 놀래켜줘가지고 마지막에는 "What are you doing to me?" 이러면서 막 chaser 들고 있는데 나한테 이거 푸르르 안 해줘가지고 뭐라 그랬더니 자, 이제 좀 중요한 사람이 된 것 같아 이러면서 전기톱 들고 나 따라와줬어.
중간중간 이런 레모네이드 부스도 있고 건강한 사람들도 있고 취한 사람들도 있고 약한 사람들도 있고.
<laughs> 미국 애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광대. Ooh, let's go, baby. I don't know, I'm from a cheap can I mean cheap state. Funnel cake.
Let's go sit down in that area where everybody else is sitting.
Ooh. It's hard to eat though. 엄청 따뜻하고 위에 sugar powder 때문에 달달한 게 튀긴 도넛 이런 느낌? 맛있죠? 약간 똥같이 생기긴 했는데.
진짜 맛있어. 꼭 먹어봐야 돼 이거.
Look at that.